안녕하세요. 알리익스프레스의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알리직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첫 S급 규모로 진행되는 십사 주년 애니버서리 세일 기간에도 알리익스프레스의 인기 제품들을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초특가 선착순 할인 구매 이벤트를 준비하였습니다. 작년 광군제에 수요가 많았던 제품은 수량을 늘려서 추가 진행하게 되었고, 최근 유튜브 커뮤니티 및 네이버 카페를 통해 진행한 사전조사 내용을 반영하여 가장 많은 수요가 있는 제품들도 신규로 준비를 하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이벤트 대상 제품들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초특가 이벤트 진행 일정 및 참여 팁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하니 뒤에 이어지는 내용 놓치지 말고 전부 보시고 이벤트 당일 가성비 인기 제품들을 역대급 최저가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샤오미 미지아의 엠 삼십 프로 로봇 청소기 제품입니다. 직구로 구매할 수 있는 가장 가성비가 높은 플래그십급 로봇 청소기로 최대 칠천 파스칼의 강력한 진공 흡입력으로 작은 먼지까지 놓치지 않고 청소를 할 수 있고, 청소를 완료하면 이 점 오 리터의 먼지통에 수집된 먼지를 모아 두 달 이상 먼지통 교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사 리터 용량으로 넉넉해진 물탱크는 한 번 물을 교체하면 기존 제품들 대비 약 두 배 오래 사용할 수 있는데요. 물걸레 세척 시 육십 도씨의 고온으로 세척할 수 있어 사이사이에 있는 묵은 때까지 놓치지 않고 깔끔하게 빨아준다고 합니다. 특히 로봇 청소기를 장시간 사용하다 보면 브러쉬에 낀 머리카락으로 인해 브러쉬의 회전을 방해하면서 오류가 발생하는 경우가 종종 있지만, 충전 스테이션 자체적으로 브러쉬 머리카락 커팅 기능이 내장되어 브러쉬에 감겨있는 머리카락을 잘라 브러쉬를 항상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는데요. 더욱더 고도화된 에이아이 카메라 인식 알고리즘이 적용되어 다양한 물건들을 더 확실하게 식별하여 회피할 수 있고, 전면 엘이디 조명이 추가되어 야간에도 정확한 사물 인식이 가능합니다. 이벤트 가격은 모든 할인 수단을 적용하면 약 사십만 원 중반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고, 통관 시 추가로 납부하는 관부가세를 감안하면 실구매 가격은 오십만 원 초반이 될 것으로 예상되며 한국까지 칠 일 무료 배송으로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채트리사의 고성능 게이밍 미니 피씨 제품입니다. 알리에서 많이 구매하는 엠백 미니 피씨의 성능이 아쉬우셨던 분들을 위해 라이젠 오천육백이십오 유 씨피유가 들어간 고성능 제품으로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가성비를 최대로 챙기기 위해 무관세 범위인 백오십 달러 이하로 준비하기 위해서 램과 에스에스디가 없는 기본 옵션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램과 에스에스디는 별도로 구매하거나 가지고 있는 부품을 이용하여 제품에 장착하고 윈도우를 설치한 뒤 사용하시면 됩니다. 램은 디디알포 노트북용 램 슬롯이 두 개 있고 일반적인 이천이백팔십 사이즈 엠 닷 투 에스에스디 슬롯 한 개와 이천이백사십삼 사이즈의 엠 닷 투 에스에스디 슬롯도 추가로 배치되어 있어 dual storage로 용량 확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에스에스디를 두 개 꼽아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미니 피씨 메인보드에 윈도우 라이선스가 인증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윈도우 십일 설치 후 네트워크에 접속하면 자동으로 정품 인증이 완료됩니다. 공인된 벤치마크 점수를 기준으로 엠백 미니 피씨 제품과 비교를 해보면 긱벤치 육 벤치마크 single core 점수 기준 엠백은 천백칠십오 점 정도에 오천육백이십오 유는 천오백칠십칠 점 정도로 약 삼십오 퍼센트 정도 오천육백이십오 유 칩셋의 성능이 높았으며 긱벤치 육 벤치마크 multi-core 점수 기준 엠백은 삼천백십일 점 정도에 오천육백이십오 유는 오천사백사십오 점 정도로 약 칠십오 퍼센트 정도 오천육백이십오 유 칩셋의 성능이 높은데요. 내장 그래픽 코어의 연산 속도는 엠백은 이백팔십팔 점 정도지만 오천육백이십오 유는 천사백삼십삼 점 정도로 거의 다섯 배에 육박할 만큼 압도적인 그래픽 연산 성능 차이를 볼 수 있습니다. 간단한 실사용 비교를 위해 왼쪽에는 유튜브 포케이 영상을 틀어두고 오른쪽에는 평소 자주 하는 웹페이지 탐색을 해본 결과 씨피유 사용률을 보면 엠백 제품은 백 퍼센트 가깝게 사용하고 있고 영상이 중간에 끊기거나 웹페이지 로딩도 확연하게 느려진 게 보이지만 오천육백이십오 유 제품은 사용률이 오십 퍼센트를 잘 넘기지 않기 때문에 영상도 끊김없이 재생이 되고 있고 웹서핑도 별다른 성능 저하 없이 빠르게 진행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오천육백이십오 유 씨피유의 내장 그래픽 성능도 엠백 대비 월등하게 좋기 때문에 엠백 미니 피씨에서는 플레이가 불가능했던 오버워치 투와 카운터스트라이크 투를 돌려본 결과 full 에이치디 해상도 최저 기준 약 칠십에서 구십 프레임이 유지되어 간단하게 게임을 즐기는 용도로도 쓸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벤트 가격은 모든 할인 수단을 적용하면 약 십만 원대 중후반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며 한국까지 오 일 무료 배송으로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씨엠에프사의 와치 프로 스마트워치 제품입니다. 씨엠에프는 tech 전자제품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라면 모두 아실만한 나싱의 서브 브랜드로 나싱사의 이미지답게 깔끔하고 이쁜 디자인이 특징인데요. 패키지부터 일반 스마트워치 제품과는 차별화된 패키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박스 sealing을 열어서 보면 좌측부터 충전 케이블, watch strap, watch 본체가 있는데요. 충전 케이블은 magnetic 방식으로 부착하는 샤오미 미밴드의 충전 케이블과 유사한 방식이고, watch strap은 이전 세대의 갤럭시 워치처럼 내부에 클립을 움직여서 고정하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워치의 본체를 보면 둥근 직사각형 구조의 측면 알루미늄 프레임 구성으로 전반적으로 애플워치와 비슷한 느낌을 보여주는데요. 애플워치의 차기작엔 각진 알루미늄 프레임 하우징이 적용될 것이라는 루머가 오래전부터 많았는데 그 루머대로 애플워치를 만든다면 아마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이벤트 제품은 글로벌 사양으로 초기 설정 시 한국어를 바로 선택할 수 있고 화면에 보이는 큐알코드를 이용하여 누구나 쉽게 세팅할 수 있는데요. 디스플레이는 일 점 구육 인치의 아몰레드 고해상도 패널이 적용되었고 항상 정보를 표시하고 있는 에이오디 기능까지 내장되어 있습니다. 내부 유아이 스타일을 보면 나싱사 특유의 깔끔한 인터페이스가 특징이며 스마트폰 앱을 이용하여 다양한 워치 페이스 설정까지 가능한데요. 배터리는 일반적인 환경에서 약 이 주 동안 충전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지피에스까지 내장되어 위치 기반 운동 트래킹까지 지원합니다. 이벤트 가격은 모든 할인 수단을 적용하면 약 오만 원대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며 한국까지 칠 일에서 십오 일 무료 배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제품은 작년 광군제에도 진행했었던 레노버의 와이 칠백 이천이십사 이 세대 태블릿 피씨 제품입니다. 기존 와이 칠백 일 세대 제품도 팔 인치대의 아담한 사이즈에 준수한 게이밍 성능으로 인기가 매우 높았는데요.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이 세대 제품은 여러가지 부분에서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메인 칩셋의 경우 기존 스냅드래곤 팔백칠십 칩셋에서 스냅드래곤 팔 플러스 젠 원 칩셋으로 변경되어 씨피유와 지피유의 성능이 대폭 상승하여 최신 고사양 게임들도 높은 옵션으로 플레이가 가능하고 미세 공정 적용으로 소비 전력은 최대 삼십 퍼센트가 줄어 실사용 배터리 타임도 증대되었는데요. 무게도 삼백육십칠 그램 정도로 기존 제품의 삼백구십팔 그램의 무게보다 약 십 퍼센트 가벼워지고 두께까지 훨씬 더 얇아져 휴대용 태블릿 피씨로 사용하기에 좋아졌습니다. 이번에 특가 이벤트를 진행하는 사양은 십이 기가바이트 램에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스토리지 옵션의 제품으로 이벤트 가격은 모든 할인 수단을 적용하면 관부가세 별도 기준 약 이십만 원대 후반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며 한국까지 칠 일 무료 배송으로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제품도 작년 광군제 때 진행했었던 레노버 샤오신 패드 프로 십이 점 칠 제품입니다. 십이 점 칠 인치 대형 디스플레이에 사백 니트 밝기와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의 준수한 스펙을 가지고 있고 오래된 칩셋이지만 아직도 쓸만한 성능을 보여주는 스냅드래곤 팔백칠십 칩셋 조합으로 대부분의 사용 환경에서 부족함이 없는 속도를 보여주는데요. 큰 화면이 장점인 만큼 휴대하면서 사용하기엔 어려움이 있지만 실내에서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최고의 제품이라고 볼 수 있고 동일한 가격대 제품 중엔 이보다 좋은 태블릿 피씨는 없을 정도로 독보적으로 뛰어난 가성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특가 이벤트를 진행하는 사양은 팔 기가바이트 램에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스토리지 옵션의 제품으로 이벤트 가격은 모든 할인 수단을 적용하면 약 십만 원대 후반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며 한국까지 칠 일 무료 배송으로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제품은 이천이십사 년형으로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레노버사의 보급형 태블릿인 샤오신 패드 이천이십사 제품입니다. 기존 샤오신 패드 피십일, 피십이 제품의 업그레이드형 제품으로 더욱더 좋아진 스펙과 완성도로 이번에도 역시 십만 원대 가성비 태블릿 끝판왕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제품에 대해 설명해드리자면 가장 무난한 크기인 십일 인치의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휴대용으로도 좋고 집에서 두고 사용하기에도 무난한 크기인데요. 가로 천구백 픽셀, 세로 천이백 픽셀의 에프에이치디 플러스 해상도에 구십 헤르츠 주사율과 사백 니트의 무난한 스펙을 가지고 있고 메인 칩셋은 퀄컴 스냅드래곤 육백팔십오 octa-core 칩셋이 들어갔는데 기존 피십일 제품에 들어간 스냅드래곤 육백육십이 칩셋 대비 긱벤치 벤치 기준 싱글 코어 점수는 약 사십 퍼센트 향상이 되었고 multi-core 점수는 약 이십오 퍼센트 향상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가성비 보급형 태블릿에서 가장 많이 활용하게 되는 부분인 웹서핑과 동영상 감상 부분에서 실제 제품을 사용해보면서 느껴보면 확실히 기존 피십일 제품 대비 좀 더 쾌적한 사용감을 보여주고 있고 가장 중요한 와이드빈 앨런 인증도 확인되어 넷플릭스 full 에이치디 영상도 문제없이 재생 가능했습니다. 이번에 이벤트를 진행하는 제품 사양은 기본 옵션인 육 기가 램이 아닌 팔 기가 램이 적용된 상위 등급 제품으로 진행할 예정이고 이벤트 가격은 모든 할인 수단을 적용하면 약 십만 원대 초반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며 한국까지 칠 일 무료 배송으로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제품은 유그린사의 다용도 유에스비-C 타입 허브 제품입니다. 요즘 유에스비-C 표준 규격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하나의 유에스비-C 단자에 연결하여 다양한 기능 확장이 가능한 유에스비-C 타입 허브 및 독 제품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다기능 유에스비 허브 제품들의 경우 높은 발열 때문인지 은근 쉽게 고장나는 경우가 많이 보이지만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할 수 있는 유에스비 허브 제품 중에서 가장 믿을만한 유그린사의 제품은 저도 지금까지 수년 동안 노트북에 연결하고 사용하면서 한 번도 고장이나 문제가 발생한 적이 없어 좋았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옵션은 대부분의 기능들이 모두 들어간 가장 높은 사양으로 포케이 육십 헤르츠 영상 출력이 가능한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부터 기가랜 포트, 백 와트 초고속 충전 입력 포트, 오 기가비피에스 대역의 유에스비-C 데이터 포트 두 개, 일반 A타입 데이터 포트 두 개, 그리고 사이드엔 두 가지 규격의 에스디카드 리더기 슬롯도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벤트 가격은 모든 할인 수단을 적용하면 약 삼만 원 전 후 가격에 구매가 가능하며 한국까지 칠 일 무료 배송으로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제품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모든 이벤트 제품은 수량이 한정되어 있어 선착순 할인으로 진행되며 정확한 최종 이벤트 금액, 할인 코드 정보, 할인 방법까지 포함하여 삼월 십팔 일 오후 네 시에 새로운 영상으로 공개할 예정입니다. 참고로 지금 영상의 더보기란에 있는 제품들의 링크는 알리익스프레스 측의 요청으로 최종 이벤트 주소가 아닌 동일 제품에 대한 다른 대체 링크로 기재되어 있으니 실제 이벤트 참여 시 월요일 영상에 나오는 제품 링크를 통해 이벤트에 참여하셔야 하는데요. 이벤트 시작 전 이벤트 관련 추가 내용이나 긴급 공지사항이 있는 경우 알리직구 커뮤니티에 이벤트 진행 전 추가 글로 공유해드릴 예정이니 사전에 알리직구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 해두시고 이벤트 시작 전에 미리 커뮤니티 탭 정보 확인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이벤트 참여 관련 및 기타 문의사항은 댓글로 자유롭게 달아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삼월 십팔 일 월요일 오후 네 시 이벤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앞으로 계속 올라오는 애니버서리 세일 관련 영상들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알리직구 시청자분들을 위해 알리익스프레스 커뮤니티 카페도 개설하였으니 더보기란에 카페 링크 보시고 꼭 가입하세요. 컴퓨터 기준 제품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설명에 더보기 텍스트를 누르시면 제품 구매 링크 확인이 가능하며 스마트폰 기준 제품 구매 링크는 영상 제목을 클릭하신 뒤 아래 자세히 보기 텍스트를 누르시면 제품 구매 링크 확인이 가능합니다.